안녕하십니까. 한빛세계 선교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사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사야서 이 장을 가지고 우리 함께 공부해보고 어, 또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장은 제가 음, 제목을 시온에서부터 오는 복음 그리고 그날의 심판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가장 그 중요하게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구절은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면은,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 길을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 말씀이 이 장에서 주제로 나오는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 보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장을 우리가 그 두 가지 그 둘로 우리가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은 방금 제가 그 봉독해드린 그 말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는 소망의 말씀이고, 둘째 부분은 우리가 오 절에서 이십이 절 사이에서 보면은 인간이 하나님으로 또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인한 그 절망, 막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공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아, 이 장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놓고 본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간들에게 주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 소망은 복음의 약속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아, 그 복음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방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봉독해드린 삼 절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결국에 요 이 부분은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을 보면은 우리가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그 증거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을 보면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이는 저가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인간은 그 절망 속에서 왜 우상숭배를 함으로 인해서 그 죄로 말미암아 메시아가 출현하는 것을 거부하고 주님께서 오시는 것을 배척을 하고 결국에 우상을 숭배한 죄다. 그래서 결국에 절망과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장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 어떤 소망이냐? 복음이라고 그랬죠. 자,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제가 삼 절에서 방금 봉독해드린 대로 삼 절 후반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온다라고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게 이제 성경에서 놓고 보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 시온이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시온을 좀 에, 한번 좀 짚고 넘어가면서 공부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에, 이 시온은 히브리어로 치온이라고 합니다. 보호받는다 또는 양지 바르다라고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이게 원래는 예루살렘 골짜기 사이에 그 산등성이 있는 남쪽 그 정상을 가지고 시온이라고 불렀었습니다. 에, 결국에 우리가 구약에서 놓고 보면 이 시온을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예배 받으셔야 할 곳이다. 그래서 어, 거룩한 산이다 라고 시편 이 편 육 절에서 증거하고 있고요. 또 시온은 여호와의 처소다 라고 시편에서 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 편 십일 절이나 또는 시편 칠십육 편 이 절이나 또 백삼십이 편, 백삼십칠 편 같은 곳에서 보면은 여호와의 처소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아, 솔로몬 때에는 성전 건축할 때부터 시온은 하나님 여호와의 활동을 시작했던 중심 무대가 바로 시온이다. 그래서 여호와는 여호와께서 스스로 시온에 계시는 자라고 이사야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 우리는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그랬습니다. 자, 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신학자 그 브루스는 뭐라고 이것을 주석을 달았냐면은, 복음이 제일 먼저 예루살렘에서 세상으로 전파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은 그 영화로운 성취의 자리가 될 것이다. 아마 이와 같이 브루스는 주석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 아, 시온이라고 하는 이곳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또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는 시온산이라고 하는 사용, 이름이 사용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종말 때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이 성취되는 시온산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 다시 말하면은 이사야 선지자나 또는 예레미야나 요엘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 아마 이 선지자들이 시온은 여호와께서 장차 행하실 그 위대한 하나님의 구역 사역의 중심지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시온은 하나님께서 보배로운 기초석, 다시 말하면 모퉁이 돌을 놓으심으로 예루살렘 성, 영적인 예루살렘 성을 건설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시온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이렇게 알고 본다고 하면은 시온에서 복음이 우리에게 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전이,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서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뭐, 뭔 얘기냐면은 예루살렘이 아주 귀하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호와 전의 산이라고 했는데 이 산은 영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아, 하나님 나라, 즉 다시 말하면 우리 신약교회 이 시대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바로 뭔 얘기입니까? 모든 산 꼭대기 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의 산과 모든 산의 이 산은 좀 다릅니다. 뒤에 나오는 모든 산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모든 나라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산 꼭대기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그래서 산 꼭대기에 굳게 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이 존귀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이유는 바로 뭡니까? 삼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이와 같이 존귀하게 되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여기서 그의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 교훈, 이 받는 길, 이게 이런 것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존귀하게 된다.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율법은 시온산에서 나오는 것이고 또 어, 아, 율법은 시내산에서 나오는 것이고 복음은 시온산에서 나오게 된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그 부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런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말씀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뭔 얘기냐면은 여호와의 성전, 다시 말하면은 우리 교회가 세상의 온 세상의 중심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 장과 사 절을 보면은, 아, 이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은 그 부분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한다 그랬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율법은 시온에서 나올 것이고 여호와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다 하고 그 뒤에 나오는 사 절 말씀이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뭔 얘기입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계의 중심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열방 사이에 판단하고 많은 백성을 판단한다, 판결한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이방인들까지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그런 중심지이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예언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하나님과 막힌 담이 헐고 또 둘로 하나를 만들어주는 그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다라고 에베소서 이 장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러한 중심이 됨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사 절에서 그 결과 말씀을 주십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다 그럽니다. 자, 이 말씀은 결론의 말씀부터 드린다고 하면은 평화가 도래한다. 왜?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또 재림하셔서 메시아 왕국을 완성한다라고는 예언으로 볼 때에 결국에 창을 쳐서 낫을 만든다. 결국에 온 땅이 평화가 가득할 것이다라는 얘기죠. 칼이나 창이나 이런 모든 전쟁에 필요한 무기들은 필요가 없을 것이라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셔서 낫 같은 농기구를 만들어서 사용할 것이다. 그래서 평화와 또 화평이 충만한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고 그 나라가 결국에 서로 대적하지 아니하고 서로 평강과 평화로 이루어지게 된다.
자, 이와 같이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내용이 결국에 메시아 왕국 또 복음이 시온에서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복음으로 구원을 주신다라고 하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제가 우리가 묶, 제가 묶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오 절에서 이십이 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오 절에서 이십이 절은 아까 그 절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왜 절망이나? 우상 숭배를 하는 그들의 죄악 때문에 절망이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심판을 받게 되는 중요한 원인이 결과적에 육 절에서 뭐라고 얘기, 얘기합니까? 주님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렸다 라고 앞부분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결국에 주된 원인이 후반부에 나옵니다. 뭐라고 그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까? 동방의 풍속이 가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말하면 뭔 얘기냐면은 앗수르와 바벨론 나라 같은 곳에서 섬기는 우상의 그 모든 모습을 보고 따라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결과적으로 세상 풍속을 따랐다는 얘기죠. 하나님 백성이 이방 나라의 풍속, 자, 이게 이제 우리 이 시대를 우리가 놓고 본다고 하면은 우리가 믿음으로써 복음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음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젖어가지고, 세상 쾌락에 젖어서, 세상의 즐거움에 젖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풍습을 그대로 받게 되면은 야곱 족속과 같이 버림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를 놓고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 같이 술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개역 개정에서는 이제 점친다라고 나오는데, 결국에 술객이라고 하는 것은 점을 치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점을 보러 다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어, 어느 중요한 때, 궁금한 때, 이런 때는 점집을 찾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점집 보면은, 점집을 가면은요, 그 뭐 속이 좀 후련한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일은 좀 맞추려는 거는 몰라도 세상 일은 맞추지를 못합니다. 또 앞일도 맞추지 못합니다. 술객들은요, 항상 사탄의 조종을 받기 때문에 결국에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그 길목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아, 따라서 어떤 이 시대 우리가 어, 주님을 믿으면서도 내가 투시를 한다. 또 내가 뭐 어떤 환상을 봤다. 또 나는 무엇을 이렇게 고칠 수 있다. 이런 어떤 허황된 아, 그런 모든 행위가 말씀과 연결이 되지 않고 말씀과 배척이 되는 모든 행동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그게 결국에 점쟁이가 되는 것이고, 그게 결국에 술객이 되는 것이고, 그게 결국에는 하나님을 등지는 죄악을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육 절 후반부에 보면은 또 어떤 것이 나옵니까? 이방인과 더불어서 손을 잡고 언약을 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왜 이방인과 그 언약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뭔 얘기냐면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유다 백성들이 굉장히 부유하게 살고 풍성하게 살고 조금 여유 있게 살다가 보니까 그게 이제 그 멀리 다 알려지게 되니까 이방 사람들과 손을 잡게 되고 이방 사람들과 언약을 맺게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사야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을 보면 그 부분에서 뭐라고 어, 질책을 하고 계시나, 이와 같이 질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장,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 아니하고 누구로? 이방 사람들과 맹약을 맺었다라고 삼십 장 일 절에서 아, 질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 후반부에서 뭐라고 합니까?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자, 이게 그래서 그냥 우리가 죄에 죄를 더한다 그러면은요, 그냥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은요, 우리는 그저 믿음은 믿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나 하나님의 심판은요, 굉장히 무섭고 두렵고 떨립니다. 이것을 당해보고 이것을 당하지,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그 점철들을 우리는 깊게 묵상을 하고 깨달을 때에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세 가지의 그들이 죄를 범했기에 야곱의 백, 야곱의 백성 야곱을 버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버린 그 결과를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그들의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자, 팔 절과 구 절을 제가 봉독해드리죠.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이게 결과입니다. 용서하지 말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상숭배에 대해서 비단 팔 절과 구 절에, 팔 절에서만이 말씀하는 게 아니고, 자, 육 절에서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술객, 그 점쟁이 말을 했고, 십육 절은 조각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은 은 우상, 금 우상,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지 마옵소서. 그런데 그 결과가, 무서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십구 절에서 그 결과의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고 멸망을 하면은 이와 같이 어두움을 내려준다. 그래서 아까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라고 탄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 백성들, 자기 민족의 그 죄악을 얼마나 비통해 봤으면은 자기 민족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하고 탄원하겠습니까? 이와 같이 당시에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 속에서 가득했던 그들의 상황이었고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사야서 공부를 할 때 또는 구약을 공부하든가 또는 우리가 신약에서 공부할 때, 아, 과거에 그들은 믿음을 이렇게 버렸구나라고 하는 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항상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께서 또 징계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흔히 보여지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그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구약을 볼 때는 항상 나를 그 속에 놓고 항상 견주면서 묵상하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오 절과 이십이 절에서 보면은 중요한 내용이 그 심판이라고 하는 그 내용, 멸망이라고 하는 내용, 그 절망이라고 하는 내용이 모든 것들을 대변하는 것이 그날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십일 절에서 그날이 나오고 십이 절에서도 그날이 나오고 십칠 절에서도 그날이 나오고 이십 절에서도 그날이 나옵니다. 이 장에서 그날이라고 하는 것이 네 번이 나옵니다. 이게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호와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입니다. 자, 이 심판의 날인데 이 심판의 날, 결국에 요엘 선지자도 또 아모스 선지자도 또 스바냐 선지자도 스가랴 선지자도 여호와의 한 날, 그날이라고 심판의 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심판의 날 우리들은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말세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 시대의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인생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인생은, 인생의 호흡이라고 해서 코에 있기 때문에 에, 그 셈을 할 가치가 없다. 우리가 다 이렇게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 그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결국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요, 인본주의 삶을 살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 뭐 사람 의지하지 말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는데, 가장 근본적인 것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인본주의를 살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인본주의로 살게 되면은 자연히 우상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의 우상은 보이는 우상도 있지만 더 큰 우상은 뭡니까? 내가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는 것은 우상입니다. 이게요, 왜 그러냐면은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크게 되면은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뒷전입니다. 그 더 크게 보는 것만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주님보다 돈을 크게 보면 돈만 따라갑니다. 주님보다 자식을 크게 보면 자식만 위하게 됩니다. 뭐 자식에 대한 것을 뭐 얘기한다고 보면은 뭐 목사님은 뭐 자식에 대해서 안 그랬습니까? 이런 말씀을 할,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시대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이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식이 우상이 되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자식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지금 정말로요, 뒷골목에 가서 보십시오. 이제 초등학교 학생, 중학교 학생들 담배 피면서 침 뱉고, 이게 어디, 왜, 왜 이런 현상이, 현상이 나오겠습니까?
이런 어두운 현상이 바로 자식들을 어려서부터 우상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인본주의로 살아가면은 모든 것을 임, 이 예수님이나 하나님보다 더 크게 봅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뭐라고 합니까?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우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본주의, 인생을 의지해서는 아니 되는, 또 인본주의로 살아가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우리는 굳은 신념, 확신, 이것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인본주의로 살아면은요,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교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에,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음, 절대로 에, 인본주의적인 음, 그런 생각을 버리고 또 에, 나에게 닥쳐져 있는 모든 삶의 모든 문제를 항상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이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마 이 장은 우리가 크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은 일 절과 사 절은 시온에서 복음이 나온다. 또 율법은 시내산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결론이고, 결국에 시온에서 나오는 복음이 우리에게 소망을 준다. 그러나 오 절과 이십이 절에서 보면은 결국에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그런 죄악으로 인해서 절망으로밖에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저들 용서하지 마옵소서 하고 자기 민족을 탄원하는 이런 내용으로 이 장은 가득 차 있습니다. 에, 이게 지금 현재 말씀으로만 공부를 하고 한정되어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영적인 걸로 이렇게 쭉 하다가 보면은 좀 더 길어지고 어, 이 장을 가지고도 좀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내용이 됩니다만은 한정된 시간 때문에 에, 짧게 짧게 우리가 말씀 속에서만 그저 우리가 주어진 시간 속에서 공부를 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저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에 이사야서 이 장을 가지고 은혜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이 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이 교훈을 깊게 묵상하면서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말씀에 젖어가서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고 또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